프롬서영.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람의 인연은 다 정해져 있는 거고 결국 만나게 될 사람 만나게 되고 아닌 사람은 아무리 이어지려고 해도 이어질 수가 없다.
여러분은 뭐 제일 좋아해요? 저는 약간 그런 패밀리 레스토랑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웃백, 빕스, 애슐리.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옛날에는, 아니 사실 지금도 뭔가에 대해서 그럴 수 있지, 그렇구나, 뭐 그런 말들 있잖아요. 뭐 그러라고 해, 그럴 수 있지, 뭐 그런 말들. 저는 그게 잘 안 됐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그냥 어떤 거 하나로 판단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지 뭐. 그럴 수 있지. 정말 아주 가끔 왜 브랜드명이 프롬서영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이 이름을 진짜 갑자기 만들었어요. 갑자기. 그냥 막 어느 날 포토샵과 일러스트를 하고 있다가 그냥 내가 디자인한 거를 너무 팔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만든 게 이거였어요. 이 공룡. 이 공룡을 제일 먼저 만들었는데 이 친구가 지금 저희 브랜드를 있게 해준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거가 엄청 팔리면서 지금까지 저희 브랜드가 있게 됐고 이거 짭도 많이 생겼어요. 막 그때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까지도 사랑받고 있고 제가 이 색감과 이 컬러감을 잡은 게 진짜 한 10분 만에 만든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막 손그림을 잘 그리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귀엽잖아요. 그죠? 오늘 아침에 가서 1시간 고통을 하고 30분 사이클 탔거든요. 그리고 딱 오늘 집에 와서 차에 내리는데 매미가 엄청 우는 거예요. 입추가 지났지만 매미는 울고 있다. 근데 확실히 비행기 지나간다. 입추가 지나니까 조금은 시원해진 것 같아요. 그죠?
내가 뭐 알려줄까요? 내가 계속 알고리즘에 뜨는 건 너가 눌렀기 때문이야. 조금 많이 커졌죠? 하루 이틀 먹었더니 바로 몸에 올라오긴 해요. 다시 운동 열심히 해야지. 사람의 인연이란 뭘까 생각해봤는데 그런 글을 봤어요. 인연은 거리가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다는 말? 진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연세 크림빵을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역시 진리는 기본이야. 기본이 제일 맛있더라. 그리고 메론빵. 야쿠르트는 너무 제 취향이 아니었어요. 전 시큼한 걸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여러분, 오늘도 진짜 덥다, 그죠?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너무 더운 것 같아. 근데 약간 이제 먹을 수 있으니까 조금 행복해요. 근데 계속 먹진 않을 거예요. 유지를 해야 되니까.
제가 여기서 5kg 정도를 더 날릴 생각이거든요. 50 초반, 51까지 뺄 거예요. 저는 48kg가 되고 싶은데 쌤은 한 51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달까지만 하고 이제는 유지어터 가야지. 제가 살을 뺀 방법은 가장 많은 질문 받은 게 약 먹었냐는 건데요. 저는 약은 먹지 않았고요. PT하고 운동하고 식단했어요. 저도 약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솔깃하잖아요. 근데 그게 뭔가 후폭풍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약은 먹지 않았어요. 대신 운동을 진짜 열심히 했고 식단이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오늘 아침에 가서 1시간 고터벌 하고 1시간 뛰고 왔거든요. 확실히 뛰고 나면 뭔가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오늘도 화이팅!
어제 크림빵 먹고 잤더니 엄청 부었어요, 진짜. 탱탱 부었네. 제가 어깨랑 팔 라인이 예쁘게 빠졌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듣거든요. 역시 어깨랑 팔 운동을 많이 해야 돼요. 오늘 가서 열심히 유산소 사고 왔거든요. 이제 헬스장이 주차가 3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유산소를 많이 못해요. 애슐리의 그 감자칩 알아요? 저 그거 엄청 좋아하는데. 모기가 들어요.
프롬서영.